노동자의 힘으로 여는 법세상. 노동법률원 법률사무소 새날이 함께합니다. 전화 02-3273-8100으로 문의하세요.
예, 산재 탈출을 맡고 있는 노동법률원 법률사무소 새날의 권동희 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사고성 재해에 대해서 옛날 소송을 했을 때 사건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명 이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 산재 탈출이라고 해서 주로 이제 법원에서 인정됐던 사건들을 조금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야, 그럼 소송까지 갈 정도면 굉장히 힘들지 않느냐. 사실 힘들죠. 그 힘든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된 거기도 하지만은 그 과정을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이제 드릴 필요가 있어요. 제가 일반적으로 이제 노동자의 사건에 대해서는 산재 사건은 이제 근로복지공단이라는 행정기관에서 승인이냐 불승인이냐를 처분을 하게 되죠. 그리고 승인이 되면 이제 뭐 끝인 거고, 불승인이 되면은 행정심판 절차를 밟을 수가 있어요. 행정심판 절차는 첫 번째는 산업재해보상보험 심사위원회라는 기관에 대해서 심사 청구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산재심사위원회에서 또 이제 기각 결정이 나면 산업재해보상보험 재심사위원회, 통상적으로 이제 산재재심사위원회라고 하는데, 이곳에 재심사를 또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재심사위원회에서도 기각 결정이 되면은 법원에 이제 소송을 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이제 산재 최초에 불승인 됐을 때 바로 소송을 해도 되고, 심사 과정에서도 불승인됐을 때 바로 소송을 할 수도 있어요. 또 하나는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것 중 한 개가, 한 번 불승이 됐다고 해서 다시 못 다투는 게 아니고, 한 번 불승이 됐어도 90일 이내에 심사나 소송을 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도 다시금 산재 신청을 하고 불승인이 받으면은 소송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소송은 주로 이제 그 근로복지공단 본부를 관할하고 있는 서울행정법원에 이제 제출을 하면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각 지사를 관할하는 법원의 행정부에 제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원지사에서 불승인 받았다 그러면은 근로복지공단 본부가 있는 서울행정법원에 소송을 제기해도 되고, 수원행정법원 행정부에 제출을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절차적인 과정이 있다는 걸 좀 설명드리고, 사고성 재해에 대해서 잠깐 소송의 케이스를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이 사건은 예전에 제가 했던 사건 중에 좀 인상 깊은 사건이었는데, 1심에서는 저희가 사건을 졌었어요. 어떤 사건이냐면은 이 철도 노동자가 차량을 정비를 하다가 시간이 좀 급해가지고 뛰어다니다가 차량과 차량이 연결된 곳에 이제 머리를 크게 부딪혔었어요. 목과 어깨에 굉장히 심한 통증이 있어가지고 그 이후에 경추간판 탈출증에 대한 진단을 받게 된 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목 디스크. 이분의 상병은 이제 제5, 6 경추 추간판 탈출증이었는데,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산재 신청을 하니까 불승인이 됐어요. 그 불승이 된 이유는 이분이 이 사고가 있기 이전에 이미 그 병원에서 여러 번 치료를 받은 전력이 있었어요. 그때는 단순한 근육이완요법이라든지 물리치료를 받았었고, 이분이 이 사건이 있은 다음부터는 처음에도 어쨌든 굉장히 통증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날 병원에 가가지고 엑스레이를 찍었었고, 그리고 계속 이제 물리치료라든지 약물치료를 받다가 회사가 너무 바빠가지고 치료를 받지 못하다가 나중에 MRI를 찍어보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5, 6번 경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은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단순히 이제, 아, 내가 뛰어가다가, 일하다가 뛰어가다가 머리를 크게 부딪혀가지고 그때 이제 충격이 왔기 때문에 이 디스크가 발생한 거다 라고 해서 산재를 넣으니까 당연히 불승이 됐죠. 왜 당연하냐면은, 너는 이 사고가 있기 전에 이미 치료를 받은 적이 있네, 병원에서 동일하게. 그래서 대부분의 노동자 사건을 보면은, 산재 사건을 보면은 노동자들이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한 개가 뭐냐면은, 다쳤으면 바로 병원을 갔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다친 다음날, 사고 다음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어요. 그건 잘했던 거죠. 근데 그 다치기 전에 이분이 평소에 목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던 거죠. 그럼 평소에 목이 아파 병원 가는데, 아, 그냥 제 목이 아프니까 그냥 치료받으러 왔어요. 이게 다였던 거죠. 그냥 물리치료 받았던 거. 그래서 꼭 병원에 가서 내가 왜 아픈지 뿐만 아니고 내가 무슨 일을 하면서 아픈 건지, 내가 어떻게 일을 하다가 목이 아픈 건지에 대한 얘기를 해놨어야 돼요. 이분 또 기존에 이제 목이 아파가지고 치료를 받은 거에 대해서 의무기록지를 보면은 아무 내용이 없어요. 그냥 물리치료 받은 내용밖에. 그래서 이런 사고성 재해에 대해서 노동자들이 이제 잘 접근을 하지 못하는데, 첫 번째 접근 방법은 뭐냐면은 사고 자체가 굉장히 충격이 컸었다라는 것들을 강조해야 돼요. 그 사고가 반드시 있었다는 것들은 당연히 인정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입증을 해야 되고, 그래서 사고가 있는 다음 날 또는 최소 일주일 이내 병원에 가서 내가 업무를 하다 어떤 어떤 사고 당했다라고 진술을 해놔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의무기록지에 기록이 되고, 그 의무기록지에 기록이 되면은 사고가 있었다는 것은 명백히 입증이 돼요. 또는 사고 이후에 촬영을 한다든지 동료들에 대한 확인서를 받는다든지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죠. 두 번째는 평소에 병원을 가더라도 내가 왜 아픈지에 대한 내 업무가 어떤 것이고 내가 왜 목이 아픈 건지에 대한 얘기를 해 놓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 근로복지공단의 현행 실무를 보면은 이 사고성 재해에 대한 접근 방법이 나와요. 근로복지공단에서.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서 사고성 재해를 승인해주는 첫 번째를 보면은 업무 수행 중 통상의 동작과 다른 부자연스러운 동작이나 외력이 있었는지, 두 번째는 과거 치료 병력이 없는 경우, 세 번째는 재해 시점과 이 상병의 발현 시점이 근접하는지 안 하는지, 네 번째는 재해 시점과 적극적 치료를 한 시점이 근접한지 안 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그 MRI 소견이 있는데, MRI 소견도 그 우리가 이제 특히 이런 사고성 재해를 보면은 이분 같은 이제 디스크 사건을 보면은 M 코드가 있고 S 코드가 있어요. 이분은 그 당시에 경추간판 탈출증에서도 연성 경추간판 탈출증이었어요. 그러니까 연성이라고 하는 것은 급격한 사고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은 디스크를 의미하는 건데, 경성은 일반적으로 이제 퇴행성이라고 해가지고 목에 부담이 굉장히 반복적으로 많이 가서 이제 발생하는 경우, 허리 디스크도 마찬가지죠. 허리도 S 코드가 있고 M 코드가 있는데, M 코드는 일반적인 퇴행성 질환을 보고 S 코드는 사고성 재해로 봐요. 외상성 재해. 그래서 이 노동자도 제가 이제 나중에 MRI를 다시 검토를 해보니까 연성이었었고, 그 다음에 사고 시점하고 치료 시점 일치를 했었고, 그 다음에 사고가 명백히 입증이 가능했었어요. 그래서 항소심에서는 사고 당했을 당시에 목에 충격이 커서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다. 그래서 이제 동료들한테 진술 받아가지고 사고가 굉장히 충격이 컸었다 라는 것은 이제 저희들이 많이 강조를 했었죠. 그래서 그 이분의 그 당시 판결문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원고는 이 사건 이전에 경추간판 탈출증으로 치료를 받은 바 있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 사고 이전에는 목이나 어깨에 별다른 통증을 느끼지 않고 정상적인 근무를 해왔는데, 이 사건 사고 이후에는 목 부위에서 디스크의 신선한 파편이 발견된다. 그래서 이것이 사건 사고로 인해서 직접 받은 상병이다. 그래서 인과관계 인정된다. 그래서 이제 2심에서 우리가 이겼어요. 2심에서. 그리고 이제 대법원까지 가서 확정이 됐었어요. 그래서 노동자들의 이 사고성 재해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법, 첫 번째는 꼭 유의해야 될 것은 아프면 최대한 빨리 병원에 가라. 지금 공단의 실무를 보면은 한 달 뒤 또는 보름 뒤에 가면은 이 재해 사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인정을 안 해버려요. 너 그 당시에 그 정도 아팠으면 빨리 갔어야 되는 거 아니냐, 병원에. 근데 뭐 안 가고 한 달 정도 버텼네, 두 달 정도 버텼네. 그럼 그때 사고 충격이 없었겠구나, 또는 사고가 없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빨리 병원에 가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평상시에 병원에 갔을 때 내가 왜 아픈지에 대한, 내 일로 아픈지에 대한 얘기를 꼭 해놓으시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공단에서는 야, 너 평소에 병원에 갔었기 때문에 너 이거 퇴행성이야, 너 개인 질환이야, 너 나이 때문이야, 이렇게 해서 불승인을 남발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사고성 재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고성 재해에 대해서 꼭 두 가지, 빨리 병원에 가라. 두 번째는 병원에 갔을 때 항상 내 업무 얘기를 하라. 이것만 유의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더불어 건강하고 안전한 세상을 위해 노동자 건강과 생명이 존중받는 사회, 국민 건강권이 보장되는 세상을 일과 건강이 함께합니다.